음... 음... 뭐지? 왜 아무 소식도 없지? 분명 이쯤 되면 스핑크스가 추격할 때가 됐는데. 녀석이 망치를 들고 와서 시저, 네 수수께끼는 모두 풀렸다. 정의의 망치를 받아라. 이러면 아하하하하, 역시 스핑크스, 날 방해할 셈인가? 하나 쉽지 않을 것이다. 놔! 이렇게 대서를 쳐줘야 하는데 왜 아직도 안 오는 거냐고. 시저는 이런 상황이 시저 시저. 뭐지? 뭘까? 왜일까? 이번 수수께끼가 너무 어려웠나? 난이도 면에서는 저번과 별 다를 바가 없었는데. 어둠은 빛의 인도자만이 막을 수 있다. 이건 스핑크스를 부르란 거고, 어둠이 가장 짙어진 날 심연이 기어나와 도시를 덮칠 것이다. 이건 그믐의 사건을 일으킬 거란 뜻이잖아. 그리고 진실과 거짓이 교차하는 곳, 그곳에서 기다리겠다 해서 진실과 거짓이 교차하는 곳이면 누가 봐도 방송국 아닌가? 아이씨, 그냥 네 번째 메시지를 보낼까? 좀 쉽게 풀어서? 아니야, 시저! 그건 너무 졸렬해 보이잖아. 빌런에게 가장 중요한 건 품격이야. 그냥 오늘 계획대로 사건을 진행해야겠어.
저기요, 거기 누구세요? 여기 출입 금지인데. 뭐 하시는 거예요? 얼른 내려오세요.
알았어, 알았다고. 내려갈게, 내려간다고. 안 그래도 지금 내려가서 방송국을 점거하려 했다고.
예? 내려가서 뭐요? 방송국 점거요?